안녕하세요 여러분, Somaki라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 만나볼 살인마는 종구고요. 이번 시간에 할 세팅은 바로 하이브리드 불도저 종구입니다. 왜 하이브리드냐? 불도저 세팅이랑 파쿠르 세팅이 합쳐져서 하이브리드죠. 공물은 올즈 꼈고요. 애드온은 그림자 무도, 파쿠르, 파쿠르 세팅에서 빠져서는 안되는 쌍 그림자 무도를 꼈고요. 은신 상태에서 모든 행동 속도가 빨라지는 애드온이에요. 그리고 짐승 같은 힘, 인내심, 속임수, 분노의 영혼, 퓨리를 들었습니다. 자, 짐승 같은 힘은 판자와 발전기를 부수는 속도가 이십 퍼센트 빨라지는 퍽이고요. 인내심은 판자 기절 시간이 오십 퍼센트 감소, 속임수는 창틀 넘는 속도가 십오 퍼센트 빨라지며 해당 창틀이 십육 초 동안 막힙니다. 그리고 분노의 영혼은 판자 두 개를 부수고 나면은 그 다음 얻어맞는 판자는 공짜로 엔티티님께서 부숴줍니다. 자, 한번 봅시다. 생존자분들이 좀 많이 무서워 보이는데, 아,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좀 생존자분들이 많이 무서워 보입니다. 아, 풀탐이 적은데 왜 무서워하냐고요? 왜냐면은 가족 공유를 통해서 그, 그 뭐지? 새로운 계정을 파가지고 공짜로 디, 데바데를 가족 공유를 해서 즐길 수가 있, 있어요. 그래서 부계정을 파는 것도 쉬워가지고, 그래서 저 보이는 풀탐이 진짜 풀탐이라는 거를 믿으시면 안 됩니다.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 그래서 모든 상황을 상정하고 저는 플레이할 겁니다. 자, 생존자 한번 패를 까볼까요? 견자단 성공하는 걸 꼈네. 견자단 성공하는 거 끼고 점수 offering 한 명 들었는데, 견자단이 성공하면 뭐가 좋냐면은 생존자들이 견자단에서 빠져나올 확률이 있는데, 근데 빨리 빠져나와봤자 직처의 대상이 돼요. 좋을 게 하나도 없죠, 올즉 상대로는. 왜냐면 칼찌도 면역이니까. 칼찌는 생존자 들었을 때만 이게 그 찌르, 살인마를 찌를 수가 있는데, 저는 애시당초 칼찌 발동 조건을 안, 안 갖추게 만들게 했어요. 자, 오르모드 산 리조트가 걸렸네요. 자, 생존자를 찾으러 가봅시다. 자, 시작하자마자 생존자를 찾아볼게요. 자, 여기 없고 여기 없고.
여기 넣고, 여기 까마귀가 이제 돌아왔었다는 거는 요 부근에서 지나갔다는 소리겠죠? Hey you! 때리고. 자, 봤죠? 기절 시간 짧아지는 거. 자, 댕댕 댕댕 때려주시고, 자, 들고 제일 가까운 갈고리에다가 대충 걸을게요. 아, 여기네. 여기가 제일 가깝거든요. 여기다 그냥 걸게요. 그리고 되돌아가서 발전기 찰게요. 아까 창틀 넘는 거 보셨죠? 겁나 빠른 거? 자, 댕댕. 자, 때리고. 자, 여기서 바로 직처 잡고 때려요. 자, 한 명 보냈고요. 자, 퓨리 퓨리 스택 찾죠? 저기 또 생존자 있어요. 자, 댕댕 한 대 때리고 발로 차고 바로 쫓아갈게요. 팍팍. 놀랐죠, 상당히. 자, 댕댕. 자, 때리고. 자, 여기 한번 열어주고. 왜냐면 파로마 때문에 파로마 견제도 한 번씩 해줘야 돼요. 여기 켰죠? 발전기. 댕댕. 발로 차요. 팡팡. 여 위에 올라갔다고? 내가 못 봤을 줄 알았지, 오빠. 나 다 아니야. 나 다 봤어.
댕, 땡. 여기서 쫓아가서 여기서 한 대 때리고 끝까지 쫓아가요. 때리고 끝까지 쫓아가요. 다음에 저 언니를 죽여버릴 거예요. 자, 댕, 댕. 때리고 직처 때릴게요. 자, 끌고 끌고 와서 우리 언니 등 마사지 좀 해줍시다. 아유, 언니야, 어디가? 어딜 내 곁에서 벗어나려고. 그건 안 된다, 이놈아. 여기서 또 누가 발전기를 고치고 있었네요. 음? 때리고 어딜 자꾸 고치려고. 빠르, 빠르게 한번 견제 한번 해주고요. 어딜 건방지게 그 수리를 고치, 수리를 하고 있어. 대놓고. 어? 여기 있네요. 댕, 댕. 때리고 아마 구십구 초 이어달리기 할 것 같습니다. 빰빠빠빰빰빰. 안되지, 안돼. 자, 에이스 오빠부터 걸어줍시다. 에이스 오빠가 조금 수상했거든요, 하는 행동이. 자, 끝까지 방심하지 말고. 자, 견자단 성공하면 바로 그냥 직처 날라오죠. 어째 하는 폼이 구조 같아 보이는데. 아니네. 견자단 성공해봐. 아, 자, 그냥 우리 언니 저기다 걸어줄게요. 아이, 몸부림치지 마! 엔티티님께서 너를 갈고리로 인도하신다! 엔티티님, 이 클로뎃을 제, 바치나니 저에게 일용할 직처의 양식을 주옵시고 이 클로뎃의 영혼을 나에게 주십사. 엔티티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자오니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엔티티님. 엔티티님 만세. 여기 있었네요. 하하하하하하하. 감사합니다, 엔티티님. 올킬입니다. 진짜 초보분들이었군요. 자, 랭크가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자, 오 랭크, 사 랭크, 칠 랭크, 십일 랭크 이렇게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올킬입니다. 지지. 자, 어떠셨습니까? 하이브리드 불도저 종구. 파쿠르 종구와 불도저 종구를 같이 합쳤죠. 자, 불도저 종구가 여기서 뭐냐면은 그 판자를 불도저처럼 밀고 간다 해서 불도저 종구라고 했죠. 판자를 얻어 맞아가면서 판자를 빼는 그런 종구. 자, 이렇게 해서 올킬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하이브리드 불도저 종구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한번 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 재밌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죠. 여러분 바이.